오큘러스 창업자 팔머 럭키가 만든 안두릴은 AI 전장 운영체제 라티스의 OS를 중심으로 드론, 요격기, 자율전투기까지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어 실시간 자율작전을 구현합니다. 전장에서 팔란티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글로벌 빅테크와 협업으로 전장을 디지털화하고 있으며 2026년 대규모 생산기지 아스날 원 가동과 함께 IPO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AI, SaaS, 방산 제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로 안두릴은 레거시 방산 판도를 바꿀 전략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로쓰리서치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이제 해외 주식에서 이제 조금 생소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안두릴이라는 기업이 뭐지라고 들어보긴 했는데 뭐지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한국에 방한을 한 이제 팔머러키가 <laughs> 있습니다. 이제 안두릴 CEO인데 여기는 아직 비상장이에요. 근데 우리가 왜 이것을 좀 공부해야 되느냐라는 건데, 안두릴이 기존의 레거시 업체 RTX라든지 아니면 보잉 아니면 뭐 레이시온 뭐 이런 업체들이 있잖아요. 뭐 록히드 마틴 이런 업체들이 있는데 이런 업체들의 주가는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고 이 비상장인 안두릴 같은 경우는 몸값이 계속 치솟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방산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좀 미국에서는 안두릴이라는 좀 비상장 보고서를 좀 발간을 했고요. 이것을 발간한 목적은 이제 방산 판도를 한번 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 확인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방산에 대한 내용들도 같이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 아니면 다른 부분에서 좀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 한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라티스의 OS랑 수직통합 전략으로 진화한 새로운 전쟁 모델입니다. 이제 안두릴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지능형 네트워크로 통합하는 AI 기반 전장 운영체제 라티스의 OS를 중심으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완전하게 결합된 전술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단순하게 무기 성능 향상을 넘어가지고 AI가 스스로 판단하고 명령을 실행하는 지휘통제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장의 모든 자산이 실시간으로 연결돼서 자율협업 체계를 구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6년 가동 예정인 아스날원 생산기지가 있는데 이게 좀 혁신적입니다. 이런 플랫폼을 대규모로 실현할 준비를 마쳤으면 이제 동시에 하드웨어 확장성을 확보한 차세대 방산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장을 움직이는 AI 듀오 팔란티어랑 안두릴인데요. 이제 팔란티어랑 가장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 회사가 어디예요? 라고 하면은 안두릴을 뺄래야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025년 5월 안두릴의 전술지휘 시스템 메나스 T가 이제 팔란티어 엣지 AI 소프트웨어 공식 하드웨어 플랫폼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AI 분석에 특화가 됐지만 이제 하드웨어 운용 경험은 조금 부족합니다. 그거를 이제 안두릴이 개발하면서 현장에 배치하고 이제 신생 방산 기업으로 협업에 대한 시너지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 이제 메나스의 T 같은 경우에는 극한 전장 환경에서도 이제 라티스의 메쉬 네트워크를 활용한 분산 지휘랑 자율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팔란티어 소프트웨어 가치를 실전에서 구현할 수 있는 하드웨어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필수적인 존재로 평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AI 전략 플랫폼을 보자면 이제 상장을 좀 겨눈다라고 했는데 이제 팔머러키 CEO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IPO 분명히 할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거 IPO 하면은 조금 이런 pre IPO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한국 투자자분들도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 이제 안두릴 같은 경우에는 라티스 OS 기반 라이센스 운영 계약을 통해 가지고 이제 SaaS형 반복 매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날 원 시설을 통해 가지고 제조업에 대한 레버리지 실현도 좀 가능하다라는 하이브리드 기업입니다. 그래서 2025년 6월달 시리즈 G 라운드에서 기업 가치 305억 달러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몸값 계속 높아지고 있죠. 이거는 2024년 예상 매출액 약 10억 달러 대비 30에서 35배의 고 multiple이 반영된 수치입니다. 그래서 2026년 중후반에 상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안두릴은 2017년 오큘러스 창업자 팔머 럭키가 설립한 차세대 방산 기술 기업입니다. 그래서 AI 기반 전장 운영 체제 라티스 OS 중심으로 자율무기 체계랑 감시 정찰 자산을 개발하는 수직 통합형 플랫폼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팔란티어 같은 빅테크 기업들과 협업으로 전장을 디지털 플랫폼화하는 독보적인 전략을 구축해 왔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무기 제조를 넘어가지고 AI랑 AR, 지휘 통제 기술을 바탕으로 네트워크를 통합하고 판단하는 지휘체계 중심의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협업은 안두릴이 단순히 이제 하드웨어 공급자가 아닙니다. 이제 전장의 두뇌랑 인프라를 동시에 설계하는 기술 기업이라는 점을 좀 시장에 각인을 시켰고요. 특히 이제 2024년 12월 팔란티어와 안두릴을 중심으로 이제 스페이스X, 오픈 AI, 스케일 AI, 그러니까 최근에 <laughs> 보면은 진짜 다 몸값이 높은 기업들이잖아요. 실리콘밸리 주요 회사들이 이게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어요. 방산 컨소시엄 구성했거든요. 그래서 매우 큰 주목을 받았고요. 그래서 미국의 8,500달러 규모 국방 예산에서 기존의 방산 대기업으로 집중된 구조를 타파하려는 흐름에 맞춘 컨소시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 기업들이 이런 역량을 결집해 가지고 AI랑 자율무기 기술 중심 제공 목표로 독점적인 구조 위치에 타격을 준 바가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전통 방산업체가 하드웨어 중심 수주형 모델에 머무는 반면에 안두릴 같은 경우는 AI랑 네트워크 기반, 그러니까 SaaS 구조인 거죠. 그래서 빠른 기술 전환 능력을 갖추고 테크 기반 국방 플랫폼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좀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5년 6월 달에 시리즈 G 펀딩으로 305억 달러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요 협업사를 보자면 2024년 12월에 오픈 AI랑 AI 적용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IVAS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고요. 그래서 애저 기반 클라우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2월 달에 있었고, 메타 같은 경우에 XR 기반 헤드셋 이글아이 공동 개발을 했고 전장에서 AR 시각화 기술을 도입했다. 팔란티어는 데이터 융합 컨소시엄 구성을 한 게 25년 하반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업 소개를 보자면 이제 안두릴을 개발한 전술 자산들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이제 라티스의 OS랑 실시간 연동되어서 자율적인 판단, 작전 협동, 분산 지휘가 가능한 지능형 전장 유닛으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안두릴의 그 하드웨어에 고스트 정찰 드론이 있거든요. 이제 헬리콥터 같이 쭉쭉쭉 이렇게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찰 드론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로드러너 요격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드러너 요격기도 이제 트럼프가 어디 연설할 때 갑자기 여기 <laughs> 뜬금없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 있는 이 로드러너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laughs> 로드러너 요격기가 트럼프가 연설하고 있는데 이게 딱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했는데 로드러너 요격기가 또 있고요. 그다음에 자폭 드론이 또 있습니다. 이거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자폭 드론이 차에 가서 자폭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충격파로 인해 가지고 유리가 다 깨집니다. 이거. 그래서 자폭 드론 무시하면 안 되고, 그다음에 미사일 같은 경우에도 있고, 그다음에 퓨리 자율전투기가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 설계랑 메쉬 네트워크 통신을 전제로 만들어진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에 저희가 생각할 때 가장 주목받는 장비는 이제 퓨리인데, 그러니까 안두릴의 AI 기술하고 항공공학의 집약체라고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퓨리 같은 경우에는 24년 4월 미국의 차세대 무인 전투기 프로그램 이제 CCA에서 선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2025년 공군의 CCA 프로그램에서 공식적으로 지상 테스트 단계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하 0.95급의 추력 시스템하고 5만 피트 고도 비행 성능을 검증하는 과정인데, 이제 공군 참모총장은 향후 이제 여름 중에 첫 비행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퓨리는 내부적으로 고성능 AI 칩셋과 edge computing unit이 탑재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를 통해 가지고 적 항공기 식별, 위협 분석, 전술 판단, 편대 전술 수행까지 완전 자율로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안 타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 자율 전투기로 그냥 알아서 다 AI가 이제 지휘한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다중 센서 융합 기반으로 AI 파일럿은 단순 추론이 아니라 실시간 전술하고 재조정, 네, 전장 상황 변화에 따른 전술 전환을 자율적으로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러니까 사람 vs AI vs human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AI가 파일럿이 다 이겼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기존 전투기보다 제작 공정이 70% 단축된 디지털 트윈 기반 설계를 적용을 했고요. 상용 부품과 모듈 단위 부체계를 사용하면서 그러니까 생산 단가도 획기적으로 낮췄습니다. 그래서 2027년부터 아스날 원을 통한 양산 체제를 본격화할 예정이고, 안두릴 같은 경우 2025년 파리 에어쇼에서 퓨리 실물을 첫 공개하면서 라인메탈하고도 공동 생산 협약도 체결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주요 무기 라인을 보시면은 로드러너 이렇게 있고요. 알티어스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엔빌 이렇게 있고요. 바라쿠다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전장을 움직이는 AI 듀오 팔란티어 안두릴이라고 이렇게 좀 제목을 적어봤는데, 이제 2025년 5월달 그러니까 안두릴의 전술용 C4 시스템 메나세 T가 팔란티어의 엣지 AI 소프트웨어 공식 하드웨어 플랫폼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란티어랑 안두릴이 손을 잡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AI 전장 생태계를 양분하는 팔란티어 안두릴이 이제 분업 체계로 평가가 된다라는 거고요. 엣지 AI 전술 의사결정 소프트웨어에 특화된 기업인데 이제 하드웨어 경험은 상대적으로 이제 팔란티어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걸 채워 넣어주는 게 이제 안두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협업 같은 경우에는 팔란티어가 AI 판단을 제공하고 안두릴이 현장 실행을 하는 이상적인 역할 분담 구조를 형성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안두릴을 선택한 배경에는 단순한 성능 우위 이상의 구조적 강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메나세 시리즈 같은 경우는 고신뢰성인 전력 관리가 있고 보안 통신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군사 등급 시스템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단순한 노트북 운용 장비를 넘어가지고 실질적 실행 기반을 좀 제공한다라는 거고요. 이 중에 메나세 T 같은 경우에 두 개의 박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이 두 개의 박스로 구성된 컴팩트한 장비거든요. 그래서 고정된 인프라 없이도 이제 몇 분 안에 작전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AI 연산, 암호통신, 센서 통합, 데이터 수집까지 이제 단일 장비 내에서 수행하는 올인원 전술 플랫폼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래서 메나스 메쉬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기존의 조금 극한 지형이나 작동 불가 조건에서도 데이터 판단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안두릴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강점을 가진 팔란티어가 단독으로 구현할 수 없는 하드웨어를 겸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엣지가 실질적 전장 가치를 가지려면 팔란티어랑 필연적으로 결합돼야 될 플랫폼이라는 게 자리 잡혔습니다. 그래서 AI가 지휘하고 무기는 따른다 이렇게 제목을 적었는데, 이제 안두릴의 가장 큰 차별점은 라티스 OS라는 AI 전장 운영 체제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개별 무기의 AI 기능 추가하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전장을 하나적인 유기적 네트워크로 통합해가지고 실시간 판단하는 거죠. 아, 적군이 어디 있으니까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아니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어떤 거를 실행해야 된다. 어떤 무기를 배치해야 된다. 이거를 빠른 AI 판단이 좀 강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라티스 같은 경우에 드론, 감시 장비, 요격기, 센서, 유도 무기 등 다양한 자산을 하나의 작전 체계로 연결을 하고요. AI가 위협을 식별하고 자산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엣지 컴퓨팅 기반 메쉬 네트워크 구조를 통해 가지고 통신 제한 환경에서도 자산 간의 실시간 연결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자체 SDK를 통해 가지고 외부 시스템하고 유연한 연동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전통 방산 기업인 록히드 마틴과 비교를 해보면 록히드 마틴의 AI 기반 전장 체계 구현력에 뚜렷한 차별성을 보입니다. 이제 록히드 마틴은 F-35나 같은 무기 플랫폼의 AI 기능을 이제 보조적으로 탑재를 하거든요. 근데 이는 이제 주로 조종사나 지휘관의 결정을 지원하는 수준입니다. 근데 이제 라티스 같은 경우는 전장의 모든 자산, 그러니까 자 정찰 나가, 자 전투기 나가, 자 미사일 나가, 드론 나가 이렇게 했을 때 각자 뭐 카메라도 있고 비전이 있는데 이거를 확보할 수 있고 하다면 지금 어떤 상황이니까 이걸 투입해, 이렇게 AI 판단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상황을 공유하고 협력 작전을 수행하는 전술적 모듈로 작동한다는 거죠. 그래서 AI를 똑똑하게 만든다면 이제 안두릴 같은 경우는 AI가 너가 알아서 이게 판단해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죠. 이러한 이제 구조는 미 국방부가 제시한 모자이크 전쟁에 대한 개념, 즉 이제 다수의 지능형 소형 자산들이 빠르게 분산되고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플랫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안두릴의 대표적인 자산으로는 뭐 고스트 드론, 로드러너, 뭐 이런 자폭형 드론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들은 각각 감시, 요격, 자폭 공격, 현장 지휘 통제 등 다양한 전술 목적에 맞춰서 설계된 장비입니다. 그래서 라티스 OS의 네이티브하게 통합된 하드웨어였고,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 전쟁을 현실화하는 첫 번째 상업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무기 플랫폼에서 AI 기능을 보조적으로 탑재하는 방식에 이제 머물렀다라고 하면은 안두릴 같은 경우는 전장 전체를 이제 바꾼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전략의 결정판이 바로 이제 아스날 1입니다. 이제 아스날 1은 라티스의 OS 기반 자율무기 체계들을 대규모로 제조하기 위한 고속 생산 인프라입니다. 그래서 조감도를 보면은 이렇게 있고요. 내부에 들어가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공장 이상의 의미를 갖는 건데 이제 500만 평방미터 규모로 설계된 hyperscale 제조 플랫폼은 이제 무인기, 요격기, 자율드론, 라티세에 통합된 자산을 표준화된 방식으로 생산할 수 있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개시 목표 시점은 26년 7월입니다. 그래서 라티세를 도입한 고객이 그 운영체제에 최적화된 하드웨어를 장기적으로 반복 구매하게 되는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플랫폼 판매, 하드웨어 반복 구매, 업그레이드, 유지보수 수익으로 이어지는 수직 통합 가치 사슬이 작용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스날원 같은 경우는 기술 전략 관점에서 단순한 납품 수단이 아니라 기술 전환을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존 전통 방산업체 같은 경우에 신규 무기 개발하고 양산까지 평균 3에서 7년 이상 소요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수작업 중심 방식이기 때문에 고정형 플랫폼 설계, 복잡한 조달 체계, 군 내부의 테스트 등 여러 승인 절차랑 병목 요인이 누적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안두릴 같은 경우에는 AI 중심 라티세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무기체계 설계부터 명령 구조까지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I가 알아서 하는 거죠. 그래서 전통 방산 기업들이 사용하는 배치 방식의 수주 제작 방식이 아니라 제품별 표준화 그리고 생산 자동화가 가능한 구조로 설계가 돼 있고, 그래서 전장의 수요 변화에 따라서 수개월 이내 신형자산 대량이 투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스트 드론이나 로드러너 요격기 같은 제품을 기획이랑 생산까지 수개월 단위로 단축시킨 사례는 기존 방산 프로세스의 5배에서 10배에 달하는 속도 개선을 구현해냈다라는 거고요. 이 내용들은 뭐냐면 결국에는 미 국방부 2024년, 2025년 주요 프로그램에서 반복적으로 안두릴이 선정되면서 방산 공급망의 새로운 속도 표준으로, 그래서 정통 방산업체랑 비교를 하자면 방산업체는 3에서 7년, 안두릴은 수개월 내에 초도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생산 방식도 이제 배치 기반 수주 제작인데 뭐 표준 모듈화랑 그다음에 자동화된 라인이 있습니다. 자, 이런 AI 전략 플랫폼은 이제 상장을까지 이어진다라는 건데, 이러한 구조는 이제 두 가지 강점을 동시에 제공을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제 SaaS 기반에 대한 유사한 반복 수익 모델을 확보 중이다라는 거고요. 이제 라티세 소프트웨어는 라이센스, 업데이트, 운영 계약을 통해서 장기적인 반복 매출을 창출합니다. 그래서 플랫폼 기반 수익을 안정성을 제공한다라는 거고요. 둘째는 이제 실물 제조기업의 매출 규모랑 수익 레버리지를 가져갔다는 점입니다. 이제 아스날원은 하드웨어 매출의 기반이자 고정비 기반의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늘어나면 규모의 경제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고정비 대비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지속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있다라는 거고, 이거는 이제 AI 전략 플랫폼 기업으로서 하이브리드 valuation이 가능하다라는 구조고, 이제 IPO 시장에서도 이제 안두릴이라는 기업이 기존 레거시 방산업체랑 똑같이 보는 게 아니고 AI, SaaS 전략자산 제조라는 복합 프레임으로 평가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multiple이 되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2026년에서 2027년에 이제 상장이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2025년 6월 달에 팔머러키가 CNBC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안두릴은 분명히 언젠가는 상장할 것이다 라는 공식 발언을 했고, 오하이주에 건설 중인 아스날 원 제조시설이 본격 가동이 IPO의 전략적 트리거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상장은 이제 아스날 원이 가동되는 2026년 중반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장 유력 시기는 이때다라는 겁니다. 이때 되면은 몸값이 더 <laughs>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안두릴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이제 레거시 방산 생산업체가 아니라 AI로 활용되는 전략적 전술 기반 회사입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랑 협업을 했을 때 더 성과가 뛰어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방산업체랑 안두릴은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 그리고 안두릴 이런 기업들이 행보를 계속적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